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수요일 레볼루션. 혁명이란 뜻을 가진 단어죠. 하지만 원래 레볼루션이란 단어는 혁명이란 뜻이 아니라 회전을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럼 레볼루션이란 단어는 어쩌다 혁명이란 뜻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코페르니쿠스 레볼루션. 뜻을 풀이하면 코페르니쿠스의 회전. 천사백칠십삼 년 오늘은 인류과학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견인 지동설을 발견한 코페르니쿠스가 태어난 날입니다. 코페르니쿠스는 평생 연구한 업적을 한 권의 책으로 남기는데요. 그 책의 제목은 천체와 지구의 회전. 하지만 그의 책은 당시 거의 팔리지 않았고 코페르니쿠스와 지동설은 너무 쉽게 잊혀지고 맙니다. 지동설이 세상을 뒤흔든 건 칠십 년이 더 흘러 갈릴레오 갈릴레이에 의해서입니다. 갈릴레이는 매일 밤하늘을 관측하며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전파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더 흘러 철학자 칸트는 자신의 철학을 코페르니쿠스의 전환이라고 정의했는데요. 비로소 레볼루션은 혁명이란 뜻을 가지게 됩니다. 칸트가 봤을 때는 코페르니쿠스야말로 우주의 중심은 지구라는 수천 년 된 편견을 깨트린 혁명가니까요. 우주의 중심은 지구, 우주의 중심은 바로 나. 그렇지 않죠? 어쩌면 진정한 혁명이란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자기중심적인 관점을 깨트리는 일이지 않을까요? 딸기슈슈의 썸데이 라디오.